네. 아, 네, 이제 소개를 할게요. 1월에 이제 제가 대박 기획하는 게 있다고 블로그에 살짝 이제 언급을 하셨는데, 하와이님 꿀성대 피트왕님이라고 하셨는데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제가 이제 이거 자료 정리하느라고 채팅 아까 하는 동안 조금 신경을 못 썼는데요. 이제 처음으로 전격적으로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처음 이제 공식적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제 똑똑한 배당주 투자 10세가 얼마 전에 이제 인쇄를 했잖아요. 그래서 기념하는 겸 해서, 그리고 2019년에 보면 연초에 이제 그런 분위기, 새로 시작하는 분위기를 겸해서 신년 공개 방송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거를 하게 된 배경은 제 의지가 많이 반영이 됐는데요. 배경을 설명하면 일단 장소는 용산 CGV 아이파크몰이에요. 용산 CGV 가시면 용산역에 연결돼 있으니까 용산역 6층, 7층 오시면은 이제 보실 수 있으시고요. 이제 용산 CGV를 가시면은 CGV 이렇게 관람하기 위해서 대기 장소인데 좀 신경 써서 잘 돼 있어요. 사람들도 팝콘 파는 데도 있고 신경 써서 잘 돼 있는데, 그쪽에 보면 이쪽 한쪽 편에 보면 모니터가 띄워져 있는 요 구석탱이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를 자세히 보시면은 요렇게 스테이션 같은 공간, 자몽이라고 해서 이렇게 스테이션 공간이 있어요. 자몽 스테이션이 있는데요. 아까 이렇게 모니터는 지금 꺼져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아까 보였던 의자들 있고, 여기 자몽 스테이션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아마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보는데, 제가 이제 이 장소를 섭외해서 하고 싶은 거는 시카고 여행이랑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시카고 여행을 갔는데, 시카고 여기 시카고 라이브러리예요. 시카고 공립도서관. 시카고 여행 가시면 꼭 한번 가보실 만한 곳인데, 거기 보면 이렇게 크게 건물이 돼 있는데 요 구석탱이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여기를 보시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 요렇게 바깥에서 이제 창문이 크게 열려 있고 도서관 한 기퉁이에요. 예약해서 쓰는 곳인데, 이렇게 컴퓨터가 연결돼 있고 여기서 그 스테이션 있어요. 여기 스피커 연결하면 유튜브 라이브나 뭐 그런 방송을 할 수 있도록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에서 들어가 보시면, 전 안에 또 들어가 봤죠. 안에 이렇게 돼 있는데, 처음에 이제 여행하는 날에 봤더니 여기서 방송을 하고 있고 밖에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마이크 끼고 헤드셋 쓰고 있는 누가 방송을 하고 있길래 신기하다 그랬는데, 이제 거기서 나중에 알아봤더니 이제 도서관에서 여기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재밌게 본 기억이 있었고, 혹시 여기 어딘지 아세요? 이 건물 혹시 뭔지 아시는 분 있으세요? 당연히 시카고에 있는 겁니다. 시카고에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어딜까요? 아, 구석탱이라는 표현은 좀 너무 오래된 표현이었나요? 네. 어디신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약간 타임 렉이 있으니까 답변 올릴 때가 살짝 기다려볼게요. 이 건물이 뭘까요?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맞고요. 네. 정답은 아니지만 답은 맞고요. 트럼프 타워 아니고요. 트럼프 타워는 옆에 있어요. 시카고에도 트럼프 타워 있는 걸 어떻게 찍으신 거겠죠? 네. 트럼프 타워는 금색으로 돼 있어요. 딱, 아, 트럼프 타워다 할만하다라고 싶은 느낌이 들게 금색으로 돼 있는데요. 네. 일단 트럼프 타워는 아니고요. 네.
네, 못 맞출 것 같으니까 그냥 할게요. 이 건물은 시카고 트리뷴 타워예요. 그러니까 시카고 트리뷴이라는 유명한 이제 신문사가 있는데 그 신문사가 쓰는 이제 잡지거든요. 그래서 시카고 트리뷴 타워인데 이 타워가 재밌는 게 뭐냐면 1층에 이렇게 라디오 스테이션 있어요. 1층에 이렇게 라디오 스테이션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막 지나다니는데 거기 되게 그 중심가거든요. 중심가에 있는 건물인데 딱 봐도 그 건물은 중심가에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지나가는 게 라디오 스테이션이 있어서 안에서 이렇게 라디오 방송을 하면 밖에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들으면서 지나가고 그렇게 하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되게 갔을 때 인상적이었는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하죠. 이렇게 약간 상암 MBC에서도 라디오 스테이션 있어서 밖에서 사람들이 뭐 안에 초청할 수 있는 큰 공간이 있으면 좋긴 한데 그건 아니더라도 밖에 이제 큰 유리로 있어서 밖에서 사람들이 구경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돼 있잖아요. 예, 시카고 선물시장 아닙니다. <laughs> 네. 하여튼 정답은 이미 알려드렸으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그런 오픈 스튜디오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우리나라도 이제 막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시카고 갔을 때 그걸 보면서 와, 저런 데서 한번 broadcasting을 한번 하면 좋겠다라는 일종의 로망? 그런 것들이 좀 생긴 거죠. 그래서 이제 다시 자몽 스테이션을 용산역에 있는 자몽 스테이션 한번 빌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자몽 스테이션이 이렇게 해서 중계를 하고 라디오로 이제 유튜브랑 팟빵으로 동시 송출을 하면서 하면 이제 화면에 이제 보여주겠죠. 채팅이나 이런 거 보여줄 테고요. 여기 이제 사람들이 이제 혹시 여기는 지나가면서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왜냐면 CGV 아니기 때문에 구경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일부러 구경 오셔가지고 여기서 실시간으로 방송하는 걸 여기 TV에서 나오는 스피커랑 함께 같이 들을 수 있고요. 채팅으로 참여도 하실 수 있고 그렇게 하도록 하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기존에 하던 이제 라이브 방송을, 라이브 스트림을 현장에서 오셔서 이제 같이 즐길 수 있도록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방금 온 거는 이제 그 미디어 자몽 대표님께서 제가 이야기한 이 날짜대로 확 마지막 컨펌을 하셨다는 문자가 방금 왔습니다. 네, 이런 데서 이런 장소니까 한번 그날 오셔가지고요. 시간 내서 오셔가지고 요날 같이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날짜는 이제 그래서 1월 5일이에요. 1월 5일 토요일이거든요. 토요일 오후 3시경에 용산 CGV에서 이렇게 오픈 스튜디오에서 진행을 아마 하게 될 것 같아요. 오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책 경품을 제가 이제 보유하고 있는 거랑 추가로 이제 출판사에서 협찬받은 책, 꼭 요 책은 아니고요. 요거는 이제 지난 강의 때 한번 최근에 엄청, 엄청 풀 때 했던 거고요. 그래서 요걸 하시면 오시면 제가 소장하고 있는 거랑 그 다음에 협찬분이랑 그 다음에 또 추가로 출판사에서 협찬이 들어오는 게 있으면 그거를 현장에서 풀려고 해요. 보통 때 이제 라이브 스트림을 하면 이게 어떤 게 있었냐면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당첨되면 드립니다라고 하면 이제 주소 받고 하고 이렇게 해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느낌이 좀 안 나잖아요. 전해드리는 강의 때는 보통 바로 전해드리는데, 그래서 이제 live stream open studio로 하면 경품 드리겠습니다라고 하면 바로 이제 건네주고 사인물 나중 필요하면 해줄 수 있게 그렇게 한번 꾸며보는 그런 시간으로 만들어 보려고, 그날 이제 아마 책 경품은 오신 분들 위주로 집중적으로 몰아드리는 형태로 아마 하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요 날짜 시간 비워두시고요. 시간 되시고 근처에 계신 분들은 한번 와서 들으시는 재밌는 시간이 아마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 옆에 보면 조그만 서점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공간이, 요쪽 공간이 이제 전시 공간이 따로 있는데, 여기서 여기 따로 전시 공간이 약간 여기 파티션으로 돼 있고요. 여기 전시 공간이 있는데 거기서 지금 현재 서점을 운영하고 있어서 거기서 이제 뭐 책 같은 거 구경하고 책도 사서 사인할 수도 있고 그런 형태로 할 수 있는 거를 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상 이렇게 준비한 거니까요. 네. 이때 요 날짜 1월 5일 오후 3시는 시간을 꼭 비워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놀러 오셔가지고요. 같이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책도 많이 많이 준비할 테니까 참가하셔가지고 참여하셔서 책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잠깐만. 구독하기, 좋아요, 잘 읽었다는 댓글 남겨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사랑을 나눠요.